송가인, 결혼식 날 눈물 흘리다. 감동과 행복이 가득한 순간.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결혼식 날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강한 모습으로 무대에 서던 그녀가 눈물을 보이자 가족과 하객들도 함께 울며 결혼식장은 따뜻한 분위기로 물들었다. 1. 송가인, 행복과 감동 속에 맞이한 결혼식. 송가인은 많은 축복 속에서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결혼식을 올렸다. 오랜 시간 가수로서 열정을 다하며 바쁜 나날을 보냈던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다. 결혼식에서 송가인은 아름다운 웨딩드레스를 입고 등장해 하객들의 박수를 받았다. 하지만 식이 진행되면서 그녀는 벅찬 감정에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신랑과의 서약을 나누는 순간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평생 함께하며 서로를 아끼겠다고 말했으며, 이를 들은 신랑 역시 따뜻한 미소로 그녀를 바라보며 손을 꼭 잡아주었다. 부모님의 축사에 결국 오열. 결혼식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송가인의 부모님이 딸을 위해 준비한 축사였다. 송가인의 어머니는 우리 딸이 이렇게 멋진 인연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되어 너무 기쁘다. 야, 앞으로도 지금처럼 따뜻한 마음으로 살아가길 바란다고 전했다. 송가인의 아버지 또한 힘든 시절을 이겨내고 훌륭한 가수가 된 우리 딸이 이제는 새로운 가정을 꾸리게 되어 뿌듯하다며 애정을 담은 축하의 말을 남겼다. 이를 듣던 송가인은 결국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며 부모님을 꼭 안아 감동을 자아냈다. 팬들과 하객들도 함께한 감동의 순간. 송가인은 결혼식에서 팬들을 향한 감사의 인사도 잊지 않았다. 그녀는 저를 지금까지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 덕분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무대에서 좋은 노래로 보답하겠다고 말했다. 하객들은 송가인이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우리도 감동적이다. 그녀의 눈물이 얼마나 큰 의미인지 알 것 같다라며 함께 축하의 박수를 보냈다. 4. 송가인의 새로운 출발과 앞으로의 활동. 결혼 후에도 송가인은 가수로서의 활동을 계속 이어갈 예정이다. 그녀는 결혼 후에도 변함없이 좋은 음악을 들려드릴 것이며 더 깊은 감성을 담아 노래하겠다고 밝혔다. 현재 그녀는 새 앨범 준비와 함께 전국 콘서트 투어도 계획하고 있어 결혼 이후 더욱 활발한 활동을 기대하게 한다. 결론. 사랑과 축복 속에서 흘린 눈물. 송가인의 결혼식에서 흘린 눈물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오랜 시간 달려온 인생의 여정을 되돌아보며 느낀 감사와 행복의 표현이었다. 많은 이들의 축복 속에서 새로운 출발을 알린 그녀가 앞으로도 음악과 삶에서 더욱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가길 기대해본다.